어, 이렇게 해서 영웅 한 번만 볼게요. 음, 그래픽 같은 게 좀 다른가 볼까? 어, 뭐야? 아, 내 원래 스킨 같은 게 있는 건가, 그대로 지금? 지금, 아, 아 이전이 돼요? 그러면 설마, 이거? 어, 이것도 이어지는구나. 사격에.
게임 시작 좀 해봐.
어, 알았어. 아, 나, 나한텐 이게 중요해요. 왜 이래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그냥 다 돌릴게요. 저는 뭐든지 돼요. 롤과 다르게 저는 여기서는 그냥 뭐든지 다 됩니다. 올라운더예요. <laughs> 진짜 놀랍게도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진짜 올라운더예요. <laughs> 음, 힐러하면 되네요. 루시우가 좋다고 하니까 루시우 하죠. 일단 오 대 오로 바뀌었죠. 오 대 오. 오, 뭐야 이거. 오, 오, 바뀌었네요 이게. 야, 얘 좀 어떻게 해봐!
이태리 흑인 영웅을 해보죠 다음.
일단 저 여기 안에 돌면서 <laughs> 힐 좀 채우고. 아니, 뭐해가 아니라 지금 여기서 우리도 굶겨서 일단 살릴게요. 나 같은 힐러 있는 걸 고마운 줄 알아라 이것들아. 우리 아나가 개 잘하는 것 같은데 이제 죽으면은 이게 바뀌었네? 이제 우리가 원했던 거 하나 생겼네. 누가 딜 더 많이 하고 누가 힐 더 많이 하고. 옛날에는 그냥 자기가 금메달이라고 우겨도 저 새끼가 진짜 금메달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었잖아. 근데 이제 구라 못 쳐. 구라핑 못 쳐 이제. 죽여 그거 죽여 그거 죽여. 그렇지. 힐 받고 들어가 들어가.
근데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끝났다 끝났다. 지금 보기에는 루시우는 그렇게 크게 바뀐 것처럼 보이진 않아. 근데 나 루시우 왜 이렇게 잘하냐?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마지막에 캐리했는데? 잘했는데? 아무도 인정하지 않지만. 내가 메르시 좀 지켜주면 되겠다. 들어오려고 하면은 살짝!
브리기테 박밀 주변 사라.
내가 저번에 제주도 갔을 때 미라지한테 물어봤을 때 자기가 고티어 점수 사람이 하기에는 훨씬 재밌어졌는데 누나 같은 브론즈들이 하기에는 게임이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그러면서 걱정이 된다고 했는데 인영이가 거기에다가 대고 야, 브론즈들은 그런 거 없어.
이게 그 유.
아, 근데 기절이 없어진 게 좀 큰데? 아, 씨씨기가 전체적으로 없어졌다고? 브리기테가 좀 기절시켜가지고 사람 짜증나게 하는 맛이 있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없어지겠네.
브리기테는 붙으면 그냥 평타를 후려쳐야 돼.
그렇지! 나이스! 떨어뜨리고 아유, 야, 진짜, 씨! 오케이, 이겼다. 힐러는 뭐 비슷한 것 같아. 브리기테는 일단은 스턴이 없는 게 좀 내 입장에서는 그렇긴 한데 전체적으로 씨씨기가 너프가 됐다고 하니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지. 소전 한 번만 해볼게요. 소전 한 번.
함께 헤쳐나가는
오, 빠르게 연사하며 에너지를 생성할 수 있는 전자포.
얌전히 있어라.
파워 슬라이드. 오! 에이펙스네? 야, 이거 소전 너무 좋은데? 그 다음에 분열 사격 뭐야? 에너지 파동을 발사하여 적에게 피해를 주고 이동 속도를 감소시킨다. 자기는 빨라지는데 다른 애들한테는 느려지게 하는 거야?
이건에 전류가 흐르고 있다.
일단 여기다가 이거 하면은 어, 느려지면서 느, 느려, 아이고야. 오케이, 나이스. 오, <laughs> 왜 잘하는데? 아니, 근데 시프트를 누르고 움직일 수가 있다고? 아니,
아니 봄추 왜 이리 잘하냐 진짜. 십육 봄추도 원래 이랬.
나 궁 쓴다? 뭔데 이거? 뭐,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어! 아! 오! 야! 어! 아니 근데 슬라이딩이 워낙 길어가지고 슬라이딩이 끝났고 나서 금방 또 돌아오네. 느려지게 만든 다음에 앞으로 쫓아가서
함께 밀어보시.
오, 오, 이 점프도 되게 좋다. 오, 집결할게. 아, 나도 내려가! 오케이. 이긴 것 같은데? 오, 나 전승이야. 근데 소전 좀 어렵다. 딜러분들 뭐하세요? 시프트는 똑같은 것 같고. 궁 왔다. 궁을, 궁이 뭐냐? 뭐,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 눈오궁 같은 거야? 게임은 비슷해. 비슷한데 좋은 점은 일단 탱이 하나라는 점?
누가?
뭐 새봄님 있다는데?
어디에?
아, 메르시인가?
새봄추 천상계랑 킬 잡히네. 얼마나 성장한 거야 비극.
아, 뭐 진짜 류제홍님이야? 어, 진짜? 어떻게 잡혔지, 둘이? 나 여기에서 만날 만큼 이제 성장해버린 거야? <laughs> 이거 안녕.
안녕하세요.
저기도 누가 말했나 보다. 야, 새봄님 아니야? 저거 이러면서.
아, 나 새봄추님이랑 그 블리츠컨도 같이 간 사람이야.
음, 안 되는데. 여기랑 거기랑 실력 차가 너무 심해서 안 되는데. 제가 열심히 해볼게요. 부끄러운 채팅 좀 치지 마시고 제발. 제발요. 아이고야. 음. 아, 봄피스트? 너무 극혐이던데. 한번 해볼게요. 지금 개사기 같긴 한데 둔피를 못해가지고. 아니, 개 못해도 어쩔 수 없어. 아니 씨. 야, 둔피 어떻게 하는 거냐? 아, 난 모르겠다. <laughs>
둠피가 사기는 사기네요. 이 정도로 못하는데도 안 죽음.
아우씨. 저 부활하지 마세요! 개 벌어지라고요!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렇지. 어딜 까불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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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죽어! 죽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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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복수기관차. 죽어! 왜 이렇게 웃기냐?
당신이 널섹터랑 뭐가 다르죠?
똑같아요.
정말 옵치 전문 스트리머 같아요.
말 살아라. 말 살아라. <laughs> 야, 뭐야, 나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왜 이렇게 잘 꽂아? 말 살아라. 말 살아라. 말 살아라.
말 살아라. 서새봄님 비그. 아씨, 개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말 살아라. <laughs> 야, 나 왜 이렇게 잘해? 아니, 개 어이없. 너무 잘해서 어이없어. 말 살아라. 말 살아라.